중학교 2학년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 문제. 염화나트륨 수용액 가와 질산은 수용액 나를 혼합하였을 때 나와 혼합용액에 들어있는 이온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가에 들어있는 이온을 모형으로 옳게 나타낸 것은? 단 이 표시는 염화이온을 나타낸다. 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앙금 생성 반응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앙금 생성 반응. 앙금 생성 반응이란 서로 다른 두 수용액을 섞었을 때 양이온과 음이온이 반응해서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을 생성하는 반응을 말합니다. 앙금 생성 반응을 통해서 수용액에 들어있는 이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이 앙금을 생성하지 않는 이온들. 앙금을 생성하지 않는 이온을 좀 기억해야 됩니다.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데 나트륨 이온이 있고요. 나트륨 이온. 이렇게. 그리고 칼륨 이온. 칼륨 이온도 1 플러스죠. 그리고 암모늄 이온이 있죠. 암모늄 이온은 NH4 플러스. NH4 플러스 기억하시고요. 다원자 이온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다원자 이온, 질산 이온 NO3 마이너스. 문제에서 나트륨 이온과 질산 이온은 나와 있네요. 질산 이온과 나트륨 이온은 앙금을 생성하지 않는 이온들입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문제에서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이 나타나 있는데요. 이것을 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염화나트륨과 그리고 질산은 수용액이 NO3 반응해서 무엇을 만들어낸다? 이때 우리가 밖에 있는 부분과 안에 있는 부분이 만난다 생각하면 된다고 했죠. 이렇게 해서 다시 화학작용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안에 있는 것부터 쓰면 염화은 앙금과 나머지 밖에 부분, 그래서 질산 나트륨 이렇게 반응을 보여서 다시 만들어지겠죠.
여기서 염화은이 앙금이 생성되고 질산 나트륨, 뒤에 질산 나트륨은 앙금을 생성하지 않는 이온에 나트륨과 질산 둘 다 있으니까 이 둘은 앙금을 생성하지 않고 그냥 수용액에 녹아져 있습니다. 그럼 그림을 보면서 하나하나 찾아볼까요? 그림에서 앙금, 이 앙금은 염화은입니다. 염화은이고요. 나에는 질산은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둘 중에 모형에서 이 네모나 동그라미는 질산 아니면 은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은은 앙금이 생성되면서 없어졌으니까 즉 혼합용액에 없어진 걸 찾으면 네모 모형이 은 이온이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고요. 혼합용액에서 네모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은은 앙금으로 생성돼서 네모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네모 모형이 은 이온이 되고요. 이온으로 쓸까요? 그럼 나머지 동그라미가 질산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네요. 질산입니다. 이렇게 나를 찾았고요. 그럼 가는 염화나트륨, 우리가 염화나트륨, 나트륨이죠. 이 염화나트륨에서 염화이온과 나트륨 이온의 모형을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볼까요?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 나트륨 이온은 앙금이 생성되지 않고 그대로 녹아져 있는 혼합용액에서 이렇게 혼합용액에서 녹아져 있는 것을 찾으면 세모가, 나에서 안 보였던 세모가, 요 세모가 나트륨 이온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요 모양은 염화이온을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염화이온은 이렇게 알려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염화나트륨 요런 모양과 나트륨 세모 모양이 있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